크리스마스보다 중요한 날. 현역가왕 시즌2 박서진의 운명을 팬들이 결정한다. 2024년 12월 25일 많은 이들이 크리스마스 축제에 빠져있을 시간. 하지만 박서진의 팬들에게 이날은 단순한 휴일이 아닙니다. 바로 현역가왕 시즌2의 중요한 투표일이기 때문입니다. 크리스마스의 기쁨과 축하가 물씬 풍기는 이날, 박서진의 팬들은 그보다 더 중요한 임무를 지고 있습니다. 그의 미래, 그리고 가수로서의 생사가 달린 투표가 시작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현역가왕 시즌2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은 각 참가자들이 실력뿐만 아니라 팬들의 강력한 지지를 얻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서바이벌입니다. 박서진, 그 미스터리한 현역 가수는 그동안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과 실력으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른 경쟁자들과 차별화된 처지에 놓였습니다. 방송 초반 2주간의 투표 제한으로 인해 박서진은 이미 경쟁자들과 큰 격차가 발생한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박서진의 팬들에게 투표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순간이 된 것입니다. 팬들의 역할은 무엇인가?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바로 팬들의 힘입니다. 박서진은 미스터리한 현역 가수로서 다른 가수들에 비해 초기에는 투표에 제약이 있었고 그로 인해 현재까지 쌓인 투표 수에서 뒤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그의 팬들에게 엄청난 책임감을 부여합니다. 팬 한 명 한 명의 투표가 박서진에게는 생사의 갈림길이 될 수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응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투표를 통해 박서진을 지켜줘야 하는 중대한 역할을 맡게 된 것입니다. 투표 방법, 이것만 기억하자. 박서진의 팬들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사실은 바로 투표 방법입니다. 네이버 아이디를 통해 하루에 2번까지 투표를 할 수 있다는 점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이디를 여러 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팬들은 전략적으로 투표를 하게 됩니다. 이미 박서진의 팬들은 자신만의 투표 전략을 세우고 그들의 소중한 한 표가 박서진을 더 높은 곳으로 올릴 수 있도록 끊임없이 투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팬들이 투표에 몰두해야 할까요? 이는 바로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의 특성 때문입니다. 현역가왕은 단순히 노래 실력으로만 결정되지 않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승자는 팬들의 열정과 지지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프로그램이 진행될수록 박서진의 팬들은 투표에 참여하는 것에도 자신들의 네이버 아이디를 활용하여 박서진에게 더 많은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박서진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박서진의 운명, 바로 팬들의 손에 달렸다.
박서진의 운명은 바로 그의 팬들 손에 달려 있습니다. 12월 25일 크리스마스보다 더 중요한 이날에 박서진의 팬들은 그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들의 투표가 박서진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지 아니면 경쟁자들에게 자리를 내주게 될지는 오직 팬들의 열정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이 투표의 중요성을 절감하고 있으며 하루에도 여러 번 투표를 하며 박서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투표가 점차적으로 모여 큰 힘이 되어 결국 박서진이 가왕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팬들의 집단적 열정이 만들어낸 기적. 팬들이 보여주는 집단적인 열정은 그 어떤 힘과도 비교할 수 없는 위력을 발휘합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단순한 팬덤을 넘어서 박서진을 위한 투표 전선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네이버 아이디를 활용하여 투표를 두 번씩, 세 번씩 진행하는 팬들의 모습은 그 자체로 하나의 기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투표는 단순한 응원 차원을 넘어서 팬들의 책임감과 열정이 가득 담긴 행위가 되었습니다. 박서진의 미래, 팬들의 손끝에서 결정된다. 이제 12월 25일은 박서진의 팬들에게 있어서 운명을 결정짓는 날로 다가옵니다. 이날 박서진의 팬들이 얼마나 투표에 참여하고 얼마나 많은 아이디로 그를 지지할 수 있느냐에 따라 그의 가왕 자리가 결정될 것입니다. 팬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열망하던 순간이 바로 오늘입니다. 박서진의 운명은 그들의 손끝에서 결정됩니다. 그들은 이날을 맞아 결코 실수할 수 없습니다. 12월 25일은 크리스마스보다도 더 중요한 날이 될 것입니다. 박서진의 팬들에게 있어 크리스마스는 단순히 선물을 주고받는 날이 아닌 그가 현역 가왕으로 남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의 열정과 결단력이 만들어낼 기적, 그 힘이 바로 박서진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팬들이 그를 위한 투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열정은 결코 무시될 수 없습니다. 박서진의 운명, 바로 팬들이 결정할 때입니다. 많은 팬들은 박서진을 응원하며 그의 투표 제한 상황에 안타까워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이 오히려 팬들의 단합과 열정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 팬은 SNS를 통해 박서진님을 위해 하루 두 번 투표하고 가족과 친구들까지 동원해 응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한 표가 큰 힘이 되길 바랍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는 박서진.
한 팬은 올해 크리스마스는 박서진님을 위한 특별한 날입니다. 크리스마스의 기쁨보다 투표의 중요성을 느끼고 있어요. 모두 함께 힘내요. 라며 투표 참여 독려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투표도 사랑의 표현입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투표를 단순한 의무가 아닌 그를 향한 사랑과 지지의 표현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정성이 박서진님의 가왕 자리를 지켜줄 거예요. 팬들과 함께라면 불가능은 없습니다. 라는 글이 커뮤니티에서 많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박서진의 팬덤, 진정한 팬클럽의 본보기. 한 음악 전문 매체는 박서진의 팬들은 단순히 응원하는 것을 넘어 전략적으로 행동하며 그의 성공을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다. 이는 진정한 팬클럽의 모범적인 사례로 평가받을 만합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현역가왕 시즌2 팬심이 역사를 만든다. 방송 관련 언론은 이번 시즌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박서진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입니다. 투표 제한이라는 불리한 조건 속에서도 박서진의 팬들은 연대와 열정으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박서진, 그의 실력과 팬들의 사랑으로 무대를 지배하다. 유명 음악 평론가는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무대를 만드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팬들의 지지와 그의 실력이 만나면 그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라며 그의 무대 장악력을 칭찬했습니다. 팬덤 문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다. 박서진의 팬덤 활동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팬덤 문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박서진 팬들의 단합된 힘은 정말 대단합니다. 이런 열정과 헌신이야말로 진정한 팬덤의 모습이 아닐까요? 라는 의견을 남기며 박서진 팬들을 응원했습니다. 박서진 팬들의 열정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장악하다. 한 유명 블로거는 크리스마스보다 중요한 투표. 박서진 팬들의 노력과 사랑이 이번 연말 분위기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그의 승리를 기대해봅니다. 라고 언급하며 그들의 열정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박서진의 팬들과 언론은 그의 투표 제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팬들의 노력과 열정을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보다 더 중요한 날이 된 12월 25일 팬들의 지지와 사랑이 박서진의 미래를 결정짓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단순히 한 가수를 향한 응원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박서진과 그의 팬덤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가 더욱 기대됩니다.